삼월 넷째 주 큐티 가이드입니다. 토요일까지 우리가 살펴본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육십육 절에서 십오 장 사십일 절의 말씀인데요. 이번 주에 큐티할 말씀은 크게 네 가지 부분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먼저는 십사 장 육십육 절에서 칠십이 절까지 인내하는 사랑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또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는 용서하는 사랑에 대한 이야기고요. 어, 십오 장 십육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는 희생하는 사랑에 관해서 살펴볼 겁니다. 마지막으로 십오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는 승리하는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인내하는 사랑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붙잡혀 신문을 당하시자 모든 제자들은 달아났고 베드로만 숨죽여서 관청에서 신문당하시는 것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는 제자들 중에 가장 멀리까지 예수님을 따랐던 수제자였습니다. 그러나 그를 알아본 한 사람이 당신도 저자와 함께 있지 않았었느냐고 질문할 때 그는 자기가 거짓말이면 천벌을 받겠다고 맹세하면서 예수님과 관계가 전혀 없다라고 선을 긋죠. 여기서 세 번 닭이 웁니다. 베드로는 즉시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이 전에 내가 세 번 부인하겠다고 하셨었는데 라는 말이 기억난 거죠. 그는 거기서 웁니다. 이것을 알고도 지금까지 자기를 사랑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묵상해야 될 내용은 사랑이란 본래 인내하기로 결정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 바울은 사랑을 첫 번째로 정의하기를 오래 참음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손익을 계산해서 언제든 예수님께 등을 돌리죠. 그분을 부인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우리라는 사실을 미리 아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그분은 처음부터 우리를 인내할 생각으로 결정하신 것, 선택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끝까지 인내하셨죠. 참사랑은 그저 풋풋한 감정이 아닙니다. 용서할 준비를 하고 인내를 시작하는 것, 그것이 사랑입니다. 두 번째 부분은 용서하는 사랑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단락에서는 하나님에 대한 인간의 증오가 먼저 드러납니다. 모든 종교 지도자와 유대인, 이방인, 심지어 군인과 민간인까지 할 것 없이 예수님을 거부하고 허물을 씌우고 욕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다시 한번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납니다. 빌라도가 변호할 기회를 줘도 예수님은 자기를 변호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이 우리를 용서하는 사랑의 완성을 위해서였습니다. 그분이 우리를 완벽하게 용서하기 위해서는 자기를 저주하는 그들을 위해 십자가 위에 올라가 죽으셔야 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묵상해야 될 것은 사랑이란 본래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상대가 악하기 때문에 내가 더 이상 사랑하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사랑이란 본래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누가복음 육 장 삼십이 절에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한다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자기를 사랑한 자들을 사랑한다라고 하셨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해 돌을 던졌다는 것을 주목하십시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서 자기의 몸을 던지셨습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 사랑은 성내지 아니하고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선한 사람들끼리 지내는 게 사랑이 아니라 악이 있지만 악에게 지지 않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이 사랑입니다. 세 번째 부분은 희생하는 사랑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군인들은 예수님을 고문하고 욕되게 하고 이제 십자가에 매달으려고 하죠. 로마인들은 십자가를 나누어서 길게 세워 올려야 할 것을 골고다 언덕에 눕혀놓고 나머지 하나, 곧 사람의 양팔에 가로로 매달아야 될 것은 언덕 아래에 놓아 죄인이 자기의 것을 짊어지고 오르게 했습니다. 예수님이 얼마나 그 전에 모진 고문을 당하셨는지는 지나가는 병사들이 구레네 사람 시몬을 붙잡아다가 억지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우게 했던 장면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고서는 예수님이 도저히 그 나무를 들고 올라갈 수 없을 정도로 힘이 다 빠지셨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빨리 사형식이 끝나고 집에 돌아가기를 바랬던 거죠. 여기서 우리가 묵상해야 될 것은 사랑은 상대를 위한 희생을 기뻐하는 것이다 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위해서 희생하는 것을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서 희생하는 것 자체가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부모의 자녀를 향한 희생, 부부 사이의 배우자를 위한 양보. 그런데 실제로 그렇게 하면서도 조금도 기쁨이 없을 수 있습니다. 오랜 세월 병상에 누운 가족을 돌보면서 얼마든지 분노하며 마음속으로 저주를 퍼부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 우리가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다면 사랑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사랑은 상대의 행복을 위해 그저 희생을 감수한 것 자체가 아닙니다. 사랑은 상대의 행복을 위해 기쁨으로 희생하는 것입니다. 상대가 행복하기 때문에 그 행복을 보면서 기뻐하는 것, 그것이 사랑입니다. 사형장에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짊어진 시몬은 억지로 그 무게를 짊어졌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사랑이 아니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그저 억지로 십자가를 짊어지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들기를 기뻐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사랑하는 우리가 그 일로 참된 구원, 참된 기쁨에 이르게 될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부분은 승리하는 사랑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은 여기서 숨지셨습니다. 그분은 저주 아래 놓여 하나님을 부르며 버림받은 사실을 괴로워하면서 죽으셨습니다. 그때 성소의 휘장이 찢어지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고 있던 모든 장벽이 걷혔습니다. 예수님이 버림받으셔서 우리가 용납받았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아들은 죄수가 되고 십자가 아래에서 죄수는 그분의 아들이 되었습니다. 이로써 사랑은 완성되었고 승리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마지막 주제에서 묵상해야 될 내용은 사랑이 결국 이긴다는 거예요. 사랑이 참 어렵죠. 노력해도 별 효과가 없는 것 같고 노력할수록 바보가 되는 것만 같습니다. 하나님이 안 계시다면 정말 바보가 되는 게 맞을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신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고민과 그 선택과 행실을 다 평가해 주실 날이 오고 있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비록 어떤 결과에 못 도달한다고 할지라도 사랑하기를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사랑하기를 멈추셨다면 어떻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지는 못했을 겁니다. 우리가 그 사랑의 증인이잖아요. 우리가 그 사랑이 이긴다는 것의 증인들이잖아요. 바울은 그러므로 사랑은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기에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그와 같이 우리를 위해서 참으셨고 모든 것을 견디셨습니다. 우리가 그분의 아들이 마침내 될 것을 믿으셨기 때문입니다. 사랑이 결국 승리합니다. 사랑이 이긴다는 사실을 확신하고 나가는 우리 됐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한 주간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개인 기도와 함께 공동체 기도 제목을 함께 생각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이번 한 주간은 고난주간이라서 특별 우리 부흥회도 있잖아요. 함께 아침 저녁으로 말씀을 묵상하고 또 주의 앞에 나와서 함께 기도함으로 아, 그리스도께서 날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그 고난과 수난의 의미가 오늘 내 삶의 자리에서 어떤 의미인지를 깊게 묵상하는 한 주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